추세 전환을 이용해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수익 킬러의 one shot one kill.
돌파 시점을 공략하면 수익이 팡팡!
아, 이거 중요한 건가 봐요.
예?
쌍권충이 나왔네요.
팡팡. 예, 수익이 팡팡팡팡.
네.
네.
오, 콤보까지.
<laughs> 예.
뭐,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돌파 시점? 뭐.
예.
<laughs>
자, 이 돌파 시점 공략을 하는 부분은 좀 굉장히 제가 볼 때는 기본적인 공략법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이지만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나요? 왜 수익이 그렇게 팡팡팡팡 나는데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의 계좌는 팡팡팡팡 터지지 않을까요?
예. 음. 자, 이게 벽이에요. 저항선.
네.
저항선을 뚫었다. 이 매도세를 이제 이겼다.
음.
여기서부터는 이제 더 이상 이제는 매물이 없다. 체결 강도도 막 굉장히 높아지고 그러면서 아, 이거는 정말 강력한 매수가 들어왔구나 라고 해서 매수를 딱 하는 그 순간, 그때부터는 또 주가가 안 올라가고 다시 주가가 재차 떨어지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돌파 후에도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긴 하겠죠?
어, 돌파 후에 당연히 상승하는 패턴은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요, 전고점을 바로 돌파하는 거예요.
그럼 그건 언제 사야 돼요?
이거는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돌파 전에 사야 돼요.
음.
그러면 돌파 전에 이것이 돌파가 될지 안 될지, 그래서 어떻게 아느냐 라고 질문 주실 거죠.
어떻게 알아요? 음. 네, 어떻게 알아요?
<laughs> 예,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핵심이죠.
자, 일단은 전고점의 매물을 봐야 됩니다. 전고점에 분명히 보통 보면은 거래가 많이 터져 있거든요. 근데 거래가 형성이 된 이후 주가가 빠졌지만은 거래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빠지는 경우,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 이거는 이건 매물이 아니에요.
음.
매물이 아니고 매집입니다. 그래서 적은 거래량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하락을 하지 않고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도 거래량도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럼 이거는 아, 전고점을 돌파를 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서 그 전에 미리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보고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바로 돌파가 되는데, 자, 지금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 거래가 굉장히 많이 분출되었습니다.
음.
그 거래량이 터진 부분이 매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그 다음 날부터 주가가 빠진 것이 아니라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네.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은 전고점의 이 거래량은 바로 누군가가 판 거래량이 아니고 누군가가 사들였던 물량들이에요. 매집의 거래량이에요. 그 이후에 뭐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갔었던, 현재 이 차트는 십사만 원이지만은 그 이후에 이십 몇만 원까지 갔어요.
네.
계속 쭉.
킬러 차트에 매수 사인은 안 뜨나요?
매수 사인이 떴죠, 이미.
오.
거래가 터지는 날이 어떻게 보면 또 매수 타이밍이에요. 지금 색깔 바뀌었죠, 노란색으로.
아, 네.
예, 노란색으로 바뀌었고 이전에 이미 예, 빨간 화, 빨간색 화살표는 저 전에 이제 나왔었는데 한 번 더 나온 거예요, 매수 신호가.
음. 두 번째는 어떤 유형이에요?
저항선이 돌파가 된 이후에 지지선으로 바뀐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에 들어가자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자, 이 유형은 바로 확인 돌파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에코프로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자, 에코프로가 얼마 전에 보시면은 직전 고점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어요. 자, 이때도 보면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분출이 됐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여기서 바로 올라가지를 않고 조정을 받는 과정 속에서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었던 그 지점이 저항선이 아닌 지지선 바뀐 이 라인에서 주가가 빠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서 매수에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음.
확인 돌파라고 하는 부분은 주가가 지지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한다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지지선 한 번 더 뚫고 내려옵니다. 그럼 이때는 사실 멘붕오죠.
어떡해? 어떡해요? 패닉, 패닉, 패닉.
예, 멘붕옵니다. 예.
네.
이것을 큰 손들은 노렸던 거죠. 바로 이제 이걸 못 견디는 개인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팔죠.
또 팔죠.
팔죠.
그러면 이 부분을 바로 큰 손들은 또 밑에서 싹싹싹 집집 하는 거죠.
털어야죠.
그러니까 이 삼 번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흔들어대는 겁니다, 개인들을. 이 삼 번 패턴은 흔들 돌파다.
음.
그렇다면은 자, 이 삼 번 패턴의 경우에는 언제 매수를 해야 될 것이냐?
네. 음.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바로 이제 만두입니다. 자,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고 나서 저항선은 지지선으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지지선의 지지를 받지를 못하고 그 다음에 떨어집니다.
내려가요.
자, 이때는 이제 어, 좀 높게 샀던 투-, 개인 투자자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큰 혼란이 올 수밖에 없죠. 아, 이거 지금 또 당했나 보다. 그러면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될 때 큰 손들은 또 이런 물량들을 담아서 주가를 갖다 끌어올리면서 다시 지금 저항선으로 바뀌었지만 이것을 돌파하는 그 시점이 바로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이제 피해야 될, 조심해야 될 유형이 하나 남았죠?
예. 음. 실패 돌파.
하다가.
예, 실패 돌파는 우리가 피해야 되는 부분들인데 이 흔들 돌파 과정 속에서는 다시 한번 이 저항선을 돌파하는 시점이 매수 타임이다라고 말씀드렸었지만은 이 지점을 넘지를 못하게 될 경우에는 이 저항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견고해집니다.
네.
이것을 뚫지를 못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 종목의 추세는 밑으로 쭉 내려가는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아니, 이 유형들만 잘 기억하면 고수님, 킬러 차트 없어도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지지선과 저항선을 구분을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킬러 차트가 또 상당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 킬러 차트는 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방송 중 킬러 차트 장인 수익 킬러 박정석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박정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